오늘 하늘도 맑고 기온도 오르면서 오랜만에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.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지만 내일 충청 남부와 남부 내륙에 비 또는 눈 소식 들어 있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남해상에서 발달한 비구름이 차츰 북상하면서 내일 아침 제주와 전남 해안에 비가 시작돼 밤에는 충청 이남 지방으로까지 확대가 되겠습니다. 비가 내리면서 건조함과 미세먼지는 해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보시면 서울은 영하 오 도, 춘천 영하 팔 도, 대전 영하 삼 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사 도, 전주 사 도 등 전국이 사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모레는 기온이 조금 더 오릅니다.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영하 이 도, 대전 영하 일 도가 예상되고요. 낮 기온은 서울 오 도, 대전 사 도 등 전국이 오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내일과 모레 사이 제주 남쪽과 남해 동부 먼바다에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에 눈비 소식 들어있고요. 다음 주 초 기온이 내려가긴 하겠지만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